혹시 그림 속에서 봄이 피어나는 순간을 본 적 있으신가요? 눈부신 꽃과 따스한 바람, 사랑의 신이 춤추는 정원. 오늘은 르네상스의 화가 산드로 보티첼리의 걸작 프리마베라, 봄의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이 그림은 단순히 계절을 그린 게 아닙니다. 욕망과 사랑 그리고 생명의 순환. 인간의 모든 감정을 봄이라는 언어로 이야기하죠. 신화 속 봄의 정원. 자, 그림 오른쪽부터 볼까요? 파란색 피부의 남자가 보입니다. 그는 서풍의 신 제피로스. 겨울에 찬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새로운 봄을 불러오는 존재죠. 그는 강한 바람으로 클로리스를 쫓는데 여기서 제피로스는 변화와 충동, 외부에서 밀려오는 욕망을 상징합니다. 즉, 외부의 힘이 씨앗을 흔들어 새로움을 시작하게 만드는 역할이죠. 그의 시선이 향한 곳에는 꽃잎이 흩날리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녀는 님프 클로리스예요. 제피로스는 그녀를 쫓고 입김이 닿은 순간 그녀의 몸에서 꽃이 피어납니다. 그리고 클로리스는 곧 플로라, 봄의 여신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클로리스가 제피로스와의 결합을 통해 플로라로 변하는 장면은 이 그림의 핵심 상징입니다. 클로리스는 자연 상태의 여성, 플로라는 피어나는 생명과 풍요, 꽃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 장면은 욕망이 생명을 낳고 생명이 아름다움으로 피어나는 순간이에요. 바람에서 꽃으로, 겨울에서 봄으로, 자연의 변화를 인간의 사랑처럼 그려낸 거죠. 이제 시선을 중앙으로 옮겨볼까요? 그 한가운데 비너스가 있습니다. 비너스는 단순한 미의 여신이 아닙니다. 온화하지만 어딘가 슬퍼 보이는 표정. 그녀는 이 정원의 주인, 사랑의 질서를 지키는 존재예요. 오른쪽에 제피로스와 플로라가 육체적 사랑과 생명을 상징한다면 비너스는 그 위에 놓인 정신적 사랑, 즉 조화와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그 위로는 큐피드, 눈을 가린 채 화살을 쏘고 있죠. 보티첼리는 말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눈을 가린 채 찾아온다. 사랑은 맹목적이다는 상투적 문구처럼 보이지만 보티첼리는 여기서 사랑의 예측 불가능성, 의도치 않은 결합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때로는 사랑이 무의식적으로 또는 이유 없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뜻이죠. 왼쪽에는 세 명의 여신이 손을 맞잡고 춤추고 있습니다. 세 명의 춤추는 여신들은 우아함, 화합, 친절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춤은 인간관계의 조화, 사랑이 만들어내는 사회적 미덕을 상징하죠. 그리고 가장 왼쪽, 구름을 밀어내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메르쿠리우스. 메르쿠리우스는 오른손에 지팡이를 들고 구름을 쫓는 모습입니다. 그는 이성, 소통, 보호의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자연과 욕망이 만들어낸 혼란 속에서도 이성이 개입해 질서를 회복하려 한다는 메시지죠. 사랑의 순환, 봄의 철학. 프리마베라는 사랑의 순환을 그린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단순히 아름다운 봄의 장면이 아닙니다. 보티첼리는 사랑이 세상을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그리고자 했습니다. 제피로스, 클로리스, 플로라, 비너스의 흐름은 욕망이 생명을 낳고 생명이 성숙하면 정신적 아름다움으로 완성된다는 서사를 보여줍니다. 그라치아와 메르쿠리우스는 이 순환이 단순한 혼돈으로 끝나지 않도록 사회적, 윤리적 규범을 통해 조정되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즉, 보티첼리의 봄은 내적 충동과 외적 질서가 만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결혼과 축하의 맥락에서 보면 이는 개인의 욕망이 가정과 공동체의 번영으로 이어지는 이상적 비전이기도 합니다. 보티첼리의 메시지. 이 작품은 천사백팔십이 년경 피렌체의 메디치 가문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원은 단순한 신화의 배경이 아니라 사랑과 결합 그리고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상징하는 무대였죠. 보티첼리는 신화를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야말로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다. 이 봄의 정원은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 욕망이 피어나 사랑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담은 마음의 계절도인 셈입니다. 봄은 우리 안에서도 피어난다. 프리마베라 앞에 서면 정말 신기하게도 그림 속에서 바람이 불고 꽃이 피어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보티첼리는 그랬을 거예요. 진짜 봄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서 피어나는 것이다. 욕망이 사랑으로, 혼돈이 조화로, 겨울이 봄으로 바뀌듯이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봄 한 송이가 피어나길 바랍니다.